네, 안녕하세요, 도피입니다. 자, 오늘 칠월 일일 각성 심해왕이 나왔습니다. 자, 얘를 한번 뽑아볼 건데, 어, 제 지금 진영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얘 각성 심해왕을 어디다 넣어야 될지 고수님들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진화석이 하나가 있는데 이게 백이십 뽑을 하면 이제 두 개를 줘요. 그래가지고 백이십 뽑 전에 진화석 하나, 각성석, 각성석 <laughs> 하나씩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각성석. 자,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첫 번째는 안 나와. 기대도 안 해. 진짜 안 나오네. 씨. 설마 나오겠어? 백이십 뽑 안으로 하나씩? 와우. 와, 진짜. 씨. 아오. 놀랍지도 않다 이제.
俺の町。
올해 너무하시니? 와우. 나 심해왕도 없거든요? 심해왕 나오면 피규어 등록도 해야 되는데. 와, 미친 거 아니야? 진짜? 자, 벌써 오십 개 했죠? 와, 사람 새끼냐 이거 진짜? 어? 하나 나왔다. 아, 근데 심해왕이 <laughs> 나와야 되는데 나 근데? 자, 각성석이랑 심해왕. 아, 왜 이렇게 안 나와 심해왕도. 와, 이거 사람 새끼냐 진짜? 아, 나왔다. 좋았어. 니가 사냐!
深海にしてこの世の全てを支配する者。
오케이. 오케이, 굿. 아주 좋아. 아, 드디어 심해왕. 게임이 삼 년이 넘은 것 같은데 드디어 나오네. 어, 좋아. 각성석, 각성석. 아, 각성석 진짜 나와라. 아, 진짜, 씨. 아이씨. 나 몇 개 남았지? 몇 번 했는지 까먹었다. 각성석 나와라, 진짜. 아, 백팔십 법 진짜 오바다. 아, 진짜. 엔간하면 나와라, 진짜, 씨. 퍽. 나 몇 번 했지? 잠깐만. 야, 벌써 백이십을 했어? 백십을 했네, 벌써? 야, 왜 이렇게 빨리 갔어? 한 번 남았네? 빌어먹을. 야, 장난해? 아, 좀 나와라, 좀, 씨. 아이, 개, 개새끼들, 진짜, 씨. 결국 다 쓰게 만드네. 아, 진짜, 씨.
이거 주는 게 그렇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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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, 좋긴 해. 그래, 좋긴 한데 각성석이 나오라고, 씨. 왜 안 나와? 아, 진짜, 씨, 미친 거 아니야? 나 세, 두 번 더 했지. 와우. 더럽게 안 준다. 와, 진짜. 와, 진짜 쓰레기 새끼들이 진짜. 와우. 와, 사막이 계속 나오는 거 봐봐. 와, 역겨워, 씨. 와, 이 새끼 세 마리나 나와. 어떻게 안 보내, 진짜. 와, 진짜, 씨. 욕이 절로 나오네, 욕이, 진짜, 씨. 나 백팔십 분 다, 다 한 거 같은데, 벌써? 와, 나, 나 다 썼지, 나, 지금.
逃がす。
니가
目的は深海へ。深海。
아, 알았어. 아, 잠깐만, 나 이거 백팔, 이런 씨발. 이거 이각도 못하잖아. 이거 이각도 못하잖아. 이각 두 개 필요하지 않아요, 각성석? 내, 내 기억으로는 그랬는데? 이각을 해본 적 없지만. 아, 이 뭐하는 짓이야, 이게 진짜, 씨. 애매하게. 아, 나올 거면 두 개 나오던가. 아, 진짜 정말, 씨. 우선은 각성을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짜증나네. 자, 우선 심해왕 갑시다. 여기 좋다고 막 사람들이 하길래 한번 뽑았습니다. 뭐 부식 데미지가 좋다고 하던데. 추격도 하고 추격을 막는다 하던데 막. 자, 각성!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제 각성 심해왕 뽑아봤고요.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あなた不快だから死んで構わない。
자, 스킬이 이제 기본 단일 타깃에게 백 퍼센트 공격력, 이제 뭐야, 이만 팔천이백사십오의 데미지 입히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타깃에게 특화 부식 부여. 이제 부식이 이제 얘가 주인데 공격력 백 퍼센트의 지속 데미지고 효력이 한 번 발생 후 사라진대요. 이제 단일은 이미 캐릭터 행동 후 피해를 입을 수 있는 타깃으로 전이가 되고, 어, 이건 그냥 기본이고, 이제 필살기가 단일 타깃에게 오 콤보 공격력 오, 존나 많이 주네. 근데 많이 주긴 하네. 돌파 발동하는데 이게 좋은 것 같아. 즉시 타깃의 불굴 유형의 데미지 무시 상태로 해제해버려. 아예 그냥. 공격 시 타깃당 일 회 발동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메인 타깃 및 주위의 적들에게 특화 부식 부여. 그러니까 백 퍼센트 지속 데미지. 어, 세 번이나 이제 발생하고 이제 사라지고.
이미 캐릭터 행동 후 피해를 입을 수 있는 타깃으로 전이가 되고 자신의 공격력이 사백오십 퍼센트 특화 호체를 획득, 데미지를 상쇄하고 뭐 이것저것. 아, 근데 말이 좀 어려워요. 좀 나 말을 좀 모르겠어. 나 예전처럼 좀 단순하지가 않아. 뭐 특화 호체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초과하지 않는다네요. 뭐 고수분들은 다 알아듣겠지만 저는 좀 힘드네요. 아, 이야기가. 어, 패시브가 적이 지속 데미지를 받을 때, 이렇게 그 부식당하고 있을 때 지속 데미지의 육십 퍼센트를 흡수하여 어, 적 전체에 추가 데미지 입힌다고. 그러니까 팍팍 나는 거네 진짜 독 데미지가. 동일 유형 효과는 전투 시 한 번만 사용되고, 뭐 오성은 너무 먼 얘기고 나한테는. <laughs> 예, 각성 패시브 특화 부식의 적군에게 점착, 추격 및 연속 추격을 불가시킨대요. 그러니까 뭐 질풍의 윈드, 뭐 가로우 막 이런 애들, 뭐 아토믹 사무라이 이런 애들 다 그런 말하는 건가? 뭐 그런 애들 이제 추격을 불가시키는 게 만든 것 같은데, 이 턴간 지속되고 아군이 행동 후 심해왕이 육십 퍼센트 확률로 적군 랜덤 타깃에게 콤보 추격, 얘는 추격되고. 음, 그러니까 심해왕이 양쪽에 서로가 있으면 심해왕끼리만 추격이 가능한 것 같은데, 그러면 매 턴당 일 회 발동 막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한번 배틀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투를 한번 해볼 건데, 어, 제가 지금 그 각성 심해왕을 조금 키웠거든요. 조금 한 삼백이십만까지 키워놨거든요. 자, 이제 윈드를 빼고 얘를 넣어봤는데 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보로스 갈겨주고,
体内にある莫大なエネルギーの放出。
아, 잠깐, 질풍의 윈드 스턴 먹이면 짜증나지는데. 아, 이렇게 바로 가네? 아, 지-, 윈드가 추격을 못하지? 어, 부식, 특화 부식?
次は頭取ってあげる。
이거 그 추격은 되나 보네. 그거 그.
この世界の
아, 이거 스턴 먹지 마라 제발. 아, 이런 개색. 보여주려고 그랬는데. 어? 풀렸네? 얘가 아니네? <laughs> 왜 이렇게 원펀맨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졌냐? 게임이 예전엔 단순했는데. 뭐가 이렇게 많아? 용어가 어려워졌어, 용어가. 아, 왜 이렇게 나 약하지?
不愉快。
消えて。
아, 잠깐만, 나 이거 각성 심해왕 보여주려고 한 건데 왜 이렇게 되냐고. 아, 이 윈드 저 새끼 하여튼 진짜 윈드 빼면 안 되나? 아, 윈드가 좋아. 아니, 그리고 이거 투지도 왜 이렇게 없어? 투지도 없어서 아수라 지금 평타 치고 앉았네. 아이, 아이 대저 그냥 씨. 미크비르네. 와우, 개센데 고케츠? 고케츠 빼면 안 되겠다. <laughs> 고케츠 왜 이렇게 세냐? 고케츠가 좋긴 해. 존못이지만. 아, 이거 심해왕 보여줘야 된다고. 심해왕 밑에 쓰고 위에다가 쟤한테 써야겠다. 아니야, 투지가 왜 이렇게 없어? 투지 이거 투지 늘릴 방법 없나? 없, 없겠지? 설마 있겠어? 자, 심해왕 이거 드디어 보여주네. 심해왕. 이러면 아수라 카부토도 그게 안 되는 거잖아, 추격이. 그죠? 뭐 바로 가네? 아니, 아직 약하긴 하다. 너무 안 돼 있어서. 아, 윈드를 빼는 게 맞나? 고수분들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. 아, 이거나 먹어. 이씨, 문양이나. 문양도 나 왜 이렇게 약하냐? 나 이런 뭔가 더 강해지고 싶은데 <laughs> 족밥이라 돈을 써야. 역시 돈인가? Money is power? 아, 뒤져! 이 따발총. 어, 안 죽네? 슉? 아, 왜 이렇게 얘 안 죽어, 씨. 아, 그냥 끝내겠습니다. 끝내고, 예, 심해왕 잘 뽑아봤고요. 여러분도 심해왕 뽑을 수 있으면 한번 뽑아보도록 하십시오. 어, 제가 지금 이 한정소환권이 칠십팔 남았거든요? 구월 달에 뭐 구동기사가 나온다는데 걔는 충분히 뽑을 수 있을 것 같고, 좀, 좀 여유가 된다면 다른 애도 뽑고 싶은데, 아, 한정소환 불티가 너무 가격이 가성비가 십창이라 돈은 안 쓸 것 같고, 우선 구송, 구동기사는 우선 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고요. 오늘 여기까지!